이런 쓰레기 같은 짓을 하네?
데스 오브 더 드림 시리즈가 세 탄 있네요.
세탄.
한번 첫 탄부터 해볼까요?
오케이.
아, 이거 옛날에 해봤다.
아, 이거야?
이건 너가 해야겠다, 야.
아, 그래?
나 이거 알아. 응.
깨는 게 있어?
응?
깨는 게 있는 거야? 한번 볼까요?
응, 있어.
얘네들 이거 막 부서지지 않나 이거?
아, 인성 부활로 나오죠? 네.
<laughs> 아, 하프레 표시.
초반부터. 네. 여기로 다시 돌아오면 아마 깨는 걸로 알고 있어, 내가 생각해.
아, 그래?
또르르.
시체가 있네요. 막 공구가 있고요. 사람이 죽어있는데? 이거 무슨 표시지 이게?
뭐라고 써져 있습니다.
I am not.
BL? BL? 게이물로부터 도망쳐라.
<laughs> 아, 진짜 그런 건가?
<laughs>
일로 나갈 수 있는 거 아니네?
그렇죠. 일단 더 가봅시다.
오케이.
너무 빠르게 움직인다 싶으면 시프트 누르면은 걷거든? 아, 아니네.
뛰는데요?
캡스락인가?
똑같은데?
원래 뭐 걸으면서 움직이는데 Alt인가? 아니네. 잘 모르겠어요. 일단 그냥 갑시죠.
아유, 오케이, 오케이. 천천히 갈게요. 이거 뭐지? 다쳤다.
그러게요.
버튼인가 이거?
맵이 좀 달라졌다. 내가 알고 있는 게 좀 다른데?
게임 끝인가? 뭐죠?
아니야. 원래 이렇게. 어?
이게 내려오는데요?
왜?
엥? 잠깐만, 잠깐만.
비번이 있는 거 아니야? 시사 매거진 2580. <laughs>
2580 아닌데요? 엥?
엥?
찡기고 있어. 에? 나갈 수 있어요?
여기 아마 일로 오면 안 되나?
안 되겠죠? 이걸로 뚫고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, 그죠?
네.
죽음을 맞이하라. 삐삐 삐삐 삐삐. 다음 플레이.
이거
다시 시작이네.
인터넷으로 해야 돼.
자, 다시 한번 가볼게요. 저 방은 가만. 닫혀있네 이제는?
인터넷 없어.
계속 내려가는구나 이게. 아, 이거 숫자가 적혀있긴 하네. 버튼이 안 눌리는 걸 어쩌라는 거야. 왼쪽으로 가봅시다.
<laughs>
아. 세탁실이다. 야, 야, 세탁실. 오, 야, 이거. 야, 죽을 순 없지, 죽을 수 없지. 어허. 해. 죽을 수 없지. 계속, 계속 움직이겠다. They are always watching. 계속 본다고 나를. 그들은 내가 죽길 원한다. 에? 이게 끝인가요? 시계. 여기가 문이 열렸네? 자. 아, 이거 뭐야? 고문하는 데인가 봐요. 아, 먼지가 엄청 쌓였네. 막 들어가도 돼, 이거? 어이씨. 씻는데 샤워실인가 봐요, 샤워실. Turn around now. 돌아가라. Water can be deadly. 물로 나 죽인다는 건가요? 뭐야 이거? 야, 야, 가도 돼? 가도 돼? 잠겼다, 잠겼다. 아이, 그냥 돌아갈걸.
그 인터넷
아, 물에 갇혀 죽었습니다. 삐. 다시 시작. 오케이, 이 문도 아니고, 그렇다면 얘가 문이 열렸죠. 그렇죠. 뭐지 이게? 그럼 이 방도 아니고 여긴가 봐요.
인턴도
잠겼는데 열리는 소리 됐다. 아, 열렸다.
잘하네. 맞아, 진행 잘하고 있어.
어허. 아, 그래요?
오, 형이랑 2인 squad 1.
Now you see one, I see
C 와 시작.
what 이군요.
다시 돌아가 봐요. 영어 해석해줄게.
네. 무엇을 보고 있는지, 내가 뭘 보는지.
Now 지금. 어?
넌 알게 될 것이다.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는지. 아, 그러면 여기서 보고 있으면, 아!
뭔 말?
여러분, 여기서 내가 아까 물에 갇히면서 죽는 걸 보았고, 여기 막 카메라들이 있어요.
안 들어갔을걸?
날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. 내가 죽는 모습을. 이런 쓰레기 같은 짓을 하네?
컴퓨터 빡 부사라블라. 컴퓨터 깨발이야 그냥 탁탁탁. 그래서 그 다음은 이게 끝인가요 그러면?
그러고 나서 이제 다시 너가 시작했던 부분으로 돌아가면은 나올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난 탈출합니다. 너에 대해서 모든 걸 알았어. 내가 죽는 모습을 보고 싶었구나. 나갈 수 있네? 일로 나가면 되구나. The end. 어?
그냥 여기가 도착하는 게 끝나는 거야.
아, 이게 이렇게 하면 딱 끝! 게임 끝!
아, 이게 맵이 3개 있는 게 맞아. 이게 3개 다 해봤었다 나. 자, 해보시죠.
네.
뭐 하는 겁니까? 잘한다고 지금 자랑하는 겁니까?
<laughs> 새로운 게임 시작.
아까 압사 당해놓고.
영화입니까?
네.
2번.
재밌죠, 게리모드.
네.
짝짝짝. 누가 337 하래.
아까 하라며요.